아니 그것도 찍어야지. 나오지 말고.
거기 거기 서 있어봐, 제이야. 응. 너무 이쁘네, 우리 제이. 너무 이뻐. 응?
하이야 이거 뭐야? 하이야 이거 뭐야?
하이야.
하이야 이거 뭐야?
엄마 어딨어? 하이야. 하이야. 아크. 엄마? 아크.
잡아봐. 엄마 없다.
엄마 없다. 응, 너무 이쁘지, 거기.
그래서 여기서 초콜릿을 사시면 이 체험을 무료로 해드려요.
근데 옛날 모자 받으세요.
응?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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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아, 이거를 녹여서 모양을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녹이는 과정을 거치는데 녹일 때 뜨거운 물을 사용하니까 우리 제이는 옆에서 보호자분 중에 우유는 들어가면 밀크 초콜릿이 되면서 맛이 더지는데 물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오늘 물 들어가지 않게 우리 애기들 초콜릿 아주 잘 녹아요.
잘하네.
아, 우리 제이가 모양 채우는 거 하네. 그거는 조개 모양 같은, 아, 눈사람이다. 지금 하고 있는 눈사람. 얘는 이렇게 보면 알 수 있어요, 모양이. 색깔이.
톡톡 떼봐.
그렇죠. 돌려서도 치셔도 되고, 빙글 이렇게 돌려갖고 그게 더 조심하세요.
어. 빠지는 거 빼면 돼.
그거 조심하세요.
어, 잠깐만 좀 이따
우와.
아까
어, 안 빼고 여기다 놓는 거야 이렇게.
빼면 떨어지니까 이 위에서
어, 그냥 넣어.
하나씩 놓.
밖으로 빼내지 마세요. 모양새를.
고기 어때?
네. 현진 뭐 먹을 거야?
또 내가 먹어야지.
제게 뭔지 알고.
이거요.
왜냐면 하이가 스티커 진짜 많이, 진짜 좋아해. 과연 무슨 스티커를 뽑을까요, 우리 하이가? 하이 무슨 스티커 마음에 들어? 어, 걔 띄워줘봐. 얼마예요?
다 덤매요.
오천 원이요?
네.
저 스티커 좋네. 가만히 앉아있고 저희가.
떨어질까 봐 그런 거야. 떨어질까 봐.
소중해? 자,
이렇게 먼저 가.
제일 먼저 가? 조심해. 양쪽 보고 나가. 사람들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먼저 와요.
알았어, 알았어.
그, 그, 멈추어요.
어, 왜 기다려?
그 멈춰.
알았어, 알았어. 문 혼자 열 수 있어?
네.
알았어, 가봐.
피해요.
어.
따라와봐.
맞다, 알았어.
빨리 가, 눌러. 눌러, 눌러. 누르고 들어가. 왜 거기 앉았어? 아, 얘 때문에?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나 봐. 옳지? 누나 거야. 누나 거야.
엄마 케이크 해줘. 엄마 케이크 해줘요.
뭐 나왔어?
엄마 케이크 해줘요.
헉, 거울 있어? 인형이야. 다 인형이야. 인형. 어.
응? 이게 뭐야, 바닥에? 바닥에 이게 뭐야? 바닥에 이게 뭐야? 응? 우와, 이번엔 뭐야? 바다로 바뀌었어. 제이야, 너 불안해, 엄마. 하이 손 밟을까봐. 제이야, 제이야, 하이 손을 밟을까봐 불안해. 어? 어? 신발 벗고 들어가.
애기 있다, 애기.
애기 있으면 제이가 조심히 놀면 되지.
엄마 사투리야, 사투리.
아, 움직이진 않고 사진만 찍는 곳이네.
아, 들려? 야, 야이는 가다가 미는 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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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와?
하이 뭐 먹어?
응.
맛있어?
재야. 재야.
먹어요.
응, 취해.
처음만 보는 짭조름함이지.
음, 맛있어?
맛있다.
음, 안개가 많이 꼈다, 제이야, 그치?
하나 안 보여.
좋은 사람이. 우리 나 지은이랑 은혜랑 왔을 때 여기에서 우리 살 찍었어.
어, 저 동상 있다.
사람인데 여자고 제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 누구야?
피부.
엄마지.
엄마.
됐어, 엄마 삐졌어.
아, 엄마 다시 가.
응, 삐졌어, 엄마.
엄마, <laughs> 엄마 길 있다, 연기.
야? 우와, 제이.
연기 가자. 엄마 연기 가자요.
우와, 엄청 멋있다, 나무가, 그치?
엄마 묻었다. 엄마 길 봐봐요.
너무 잘 타는데? 조심히 타야 돼.
엄마 왜 묻었어?
야, 여름에 올게.
예.
소리야, 여름에 또 올게.
소리야.
<laughs> 제이야. 갔어. 콩벌레 갔어. 나와.
이거 먹어봐. 왜? 가게야? 뭐야? 음, 음,
냐냐냐냐.
음, 해봐요.
오. 네네.
이렇게 봤어요, 이거요. 무서워요.
제이, 제주도 어땠어요?
어, 좋았어요.
얼만큼 좋았어요?
많이요.
얼마만큼만요?
우주요.
우주만큼만요?
네.
다음에 또 올 거예요?
네.